근데 약속했으니까 여기서는 보여만 줄 거야. 어? 주는 건 저거 주는 건 저녁에 줄 거야. 자, 이거는 킹조스네. 이렇게 생겼어요.
가만있어 봐.
응? 알았어?
천장하지.
그래도 충전기는 가져왔어?
이거는
어?
충전기.
어.
나백자.
요거 좀 지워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자, 가자, 가자, 가자.
요거 밑에 있는 전화번호. 그게 또 목사님 전화번호인데 어떻게 걔한테 가서
자, 이쁘게 인사해봐.
아니.
어, 밑에 거.
<clears throat> 카드도 끼내야지, 전서야.
이제 지워졌어?
네.
카드 끼내야지, 카드.
어. 아니, 전화, 목사님이 전화하면 얘 이름이 뜨더라고.
나백자 카드 나한테 있어.
어, 됐어, 이제.
그 충전기 가져왔다는 거죠?
어, 충전기 갖고 왔어.
나백자 카드가 없군.
금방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? 이제 가. 나 이제 저기 검사, 아니, 그렇게 와갖고 검사, 심전도 그런 거 다 했거든.
뭐, 거기다 한다며.
이 카드 있지만 엄청
근데 일단 병원에 입원했기 때문에 또 다시 해야 돼. 그게 있나? 돈 버는 방법도 여러 가지 아니, 엊그저께 다 했는데 무슨 그것도 돈 많이 들어.
생겼어.
혹시나 그래도 2, 3일 됐어,
자동차 변신해봐.
당신 이 카드 가질래?
며칠 됐으니까
나한테 있어.
있어?
변했을까 싶어서.
고마워요.
그런데
자동차 변신해봐, 이제.
나 이 카드도 있다.
오늘 검사받는 거야?
에?
아,
오늘?
응.
뭐 자동차로?
아니, 그런 거 별거 아니야.
응.
뭐 피 빼고 뭐 심전.
자, 자동차로 변신해볼게. 엄마, 그렇죠.
아까 그거네. 어? 텔레 여기서 본 거 핸드폰에서.
아닌데?
그거 아니야?
에, 응.
여긴 텔레비가 옛날같이 틀어놓은 게 없다.
에?
응, TV가 안 보여준다?
저거, 야, 저거 좀 해봐.
저거 텔레비인가 봐.
태블릿.
저거는 TV 아니야.
태블릿 요즘 되잖아.
근데 다 되는 게 아니라 병원에서 쓰는 것들만 지금 깔아놨더라고.
어. 그래, 아니, 내도 안 보면 어때? 그래.
나 좀
안 돼?
보고 싶으면 이따 저기 나가서 보면 있겠지 뭐.
응,
그치? 이 저런 거 건드리면.
나백자.
응.
얘들.
얘 네가 해봐. 뒤로 눕혀. 뒤로.
어, 이거 웃겼다.
야, 저거 번호 좀 해봐.
뒤로 눕혀.
저거 비밀번호.
어.
하고,
예, 잠깐만. 어.
내 수술하고 갈 때.
아, 그렇지. 그렇게.
여기 비밀번호?
아니, 저 장롱 뭐 이렇게 집어넣고
한 다음 이거는?
아, 그걸 먼저 놓고.
가방 같은 건 넣어놔야 되잖아.
응.
별거는 없지만.
놓고 하고 어디 어떻게?
그렇게 하면 된 거야. 아, 그걸 제일 먼저 넣어야지. 머리 넣은 다음에 그거 넣고. 밀어 넣어. 아니, 머리 먼저 넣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그걸 위로 누르고, 그렇지. 아니, 그 다음에 작은 거 먼저 넣어야지. 그렇지. 변신 완료.
영수야, 성준이 형아가 그거 같이 좀 찍게 해달라 그랬는데 연서 찍을 때.
하나 줘라.
뭘 찍어?
삼촌이 찍어주는 거.
그래, 하나 줘.
다 줘, 다 줘.
아니, 그거 말고 삼촌 외방 카드도 줘야지.
싫어. <laughs>
안 돼.
뭐가 안 돼, 임마. 그래서 어서 보자, 이제. 오늘 할머니 어서 자고 와.
이제 공부만 잘해봐. 아주 잡전에 100점 맞은 거 봤어? 그러지 말고 좋아갖고 그냥 신나서 오죠.
뭐 반에 다 맞았다고 그냥.
근데 저기 너무 간단한 글씨들이야.
은세야, 이쁘게 인사하고.
안녕히 계세요.
할머니 기도 한번 해줘.
다치지 말고 안 다치게 해주세요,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